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목요 아침 예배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은혜의 하루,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오백십일 장, 오백십일 장, 새 찬송가는 삼백십사 장입니다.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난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다음 찬송가는 사백육십팔 장, 사백육십팔 장, 새 찬송가는 사백십 장입니다. 사백십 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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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주신 말씀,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이라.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 받아 나 평화 누리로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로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자, 오늘 우리가 다 함께 볼 말씀은 전도서 전도서 팔 장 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팔 장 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팔 장 삼 절 제가 먼저 읽고 돌아가면서 읽습니다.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별하나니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전도서 말씀 가지고 어, 누가 지혜로운 사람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로 원합니다. 어, 지난 시간에 말씀을 해석할 줄 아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 우리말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지만 숨은 뜻은 말씀을 해석할 줄 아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죠? 인간의 어떤 그 삶의 행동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자, 지혜라는 게요, 눈이 떠지는 거입니다. 눈이 떠지고 떠져가지고 단풍의 아름다움도 볼 줄 알고 그런 거, 그죠? 그리고 이제 지혜가 우리에게 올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되더라. 그죠? 그래서 제 꿈이 생겼다고 했죠. 어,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사람 저를 보고 그냥 어두웠던 마음이 환해지는 거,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욕심에 찌든 마음, 독살에 든, 든 얼굴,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가득 차 있을 때 사람의 얼굴에 빛이 없는데 지혜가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더라. 그죠? 그래서 일 절에 보니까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더라 그랬죠. 우리 삶의 모든 공간 속에서도 이 내가 만나는 사람 다정하게 이렇게 대하고 얼굴빛 환한 사람, 이걸 목표로 살고 사, 살았으면 좋겠다 그랬어요. 그 다음 오늘 삼 절부터는 지난 시간에 나눈 이 절과 좀 연결된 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누가 지혜로운 사람인가 하면 새 번역은 삼 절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왕이 싫어하는 일은 고집하지 말고 왕 앞에서는 물러나거라. 왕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요, 자기 의견이 이렇게 관철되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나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거 양보할 수 없습니다 하고 왕에게 얘기하면, 물론 왕도 어떻게 했어요? 화가 나가지고 저 사람 말이 옳은 건 알겠는데 자존심 상해서 그 말 안 들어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여유를 좀 가져. 너무 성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고집 부리지 마. 조금 적절한 시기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왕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 앞에, 왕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 앞에 함부로 얘기하는 거죠. 이걸 좀 삼가는 게 진짜 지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오 절 육 절입니다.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별하나니. 육 절 모든 일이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여러분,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한다. 자, 이 얘기가 잠언 십구 장 십육 절에도 이렇게 얘기하죠. 잠언 십구 장 십육 절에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그러거든요. 자, 때와 심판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 때에 맞는 처신을 할 줄 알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 삼국지에 보면, 삼국지라는 알죠? 삼국지 아시죠? 삼국지에 떠오르는 인물이 누구죠? 저는 유비, 자, 유비, 관우, 장비, 그리고 뭐 조조, 조자룡 그런 사람들이 나오는데, 근데 천하를 떠돌던, 어, 유비가 조조한테 잠시 몸을 기탁했던 때가 있었어요. 조조가 연회를 이제 베풀어요. 파티를 하면서 술이 이제 거나게 돌아갔을 때 조조가 유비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천하의 영웅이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떠보는 거죠. 그러자 유비가 그 뜻을 알면서도 다른 사람들 얘기만 해요. 이러, 이러한 사람이, 어, 영웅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조조가 이제 조금 더 직접적으로 얘기합니다. 사실 천하의 영웅이 있다면 당신과 내가 아니겠소. 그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유비가 맞죠? 그러면 큰일 나잖아요. 그렇게 묻자 유비는 깜짝 놀란 것처럼 하면서 들고 있던 젓가락을 떨어뜨려요. 마치 번개가 치니까 두려움이 떠는 것처럼 벌벌 떨면서 떨어뜨려요. 그걸 보고 조조가 아, 유비 별거 아니네, 그죠? 하고 의심을 풀어요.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좀 어려운 한자인데요. 도광양회라고 해요. 빛을 감추고 어둠 속에서 자기 실력을 키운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비는 지금은 자기 몸을 기탁하고 있으니까 어둠 속에서 실력을 키우는 거예요. 여기 전도자가 하는 얘기가 같은 얘기입니다. 결국은 임금 앞에서는 이렇게 처신하는 게 지혜다, 지혜로운 거다라는 거죠. 너무 자기를 드러내면서 자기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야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일을 잘했던 사람이 있어요. 성경에 나단 선지자입니다. 전에도 나누었는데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잖아요. 그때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왕한테 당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비유로 막 얘기하잖아요. 딴 얘기하잖아요. 어떤 성에 부자가 있었고 가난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부자는 양이 많아요.
가난한 사람은 한 마리밖에 없어가지고 애지중지 식탁에서 함께 먹고 잘 때도 같이 껴안고 자고 너무 소중했어요. 그런데 사무엘하 십이 장 사 절에 보니까 그 마을에 부잣집에 손님이 왔는데 부자가 자기 짐승 잡는 게 아까워가지고 그 가난한 사람 거 빼앗아가지고 대접했대요. 이런 무도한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그냥 화가 나가지고 그런 일이 내 통치 어, 영역에서 벌어졌다고 그러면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렇게 이제 화를 막 낼 때 나단이, 여러분 이게 뭐죠? 정수리에 침 하나 탁 꽂는 거예요. 십이 장 칠 절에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 당신이 그 사람이라. 빼도 박도 못하게. 그죠? 처음부터 바로 당신이요 그랬으면 다윗이 무릎 꿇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지혜로움입니다. 지혜로움. 지혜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때를 기다리며 실력을 기르는 때도 있어야 한다. 이게 우리 살아가는데 정말 필요한 지혜입니다. 다음 칠 절, 칠 절 보니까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람을 주장하여 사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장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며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도 없느니라. 인간의 유한함, 인간은, 인간이 유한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래일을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대체로 나는 이렇게 살 거야 하는 걸 알 수는 있죠. 그죠? 요즘 저희 청년들, 청년들 중에 졸업시험 마무리 앞두고 열심히 공부하면서 사는 청년들이 있어요. 그 청년들 모습을 보면 야, 오 년 후에 그 청년이 어떨지 대충 짐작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보니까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애를 써요. 은혜 가운데 머물고 있어요. 이 삶의 지향이라는 게 어떠한지를 보여, 어떠한지는 보여요. 그러나 인생 속에 예측할 수 없는, 없는 일이 끼어들기도 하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인간의 유한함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인간은 자기 삶을 결국 다 알 수 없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높은 관점에서, 높은 관점에서 자기를 바라보는 일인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그리피스 그 팍 전문 천문대 위에서 서 있어요. 근데 보니까 우리 교회 여자 집사, 집사님이 남편 집사님 만나기 위해서 볼몬길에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남편분은 어, 웨스턴에서 약속 장소인 놀만디 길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와이프 집사님이 궁금한 거죠. 남편이 여기 올까? 언제쯤 올까? 그죠? 남편 집사, 집사님도 아내가 여기 와 줄까? 근데 그리피스 팍 그 전문 천문대에서 보니까 이 두 분이 만나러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은 이 둘이 만나지 못했는데 위에서 보니까 만남은 이미 현실이에요. 그죠? 이게 높은 뜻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의 시선이 높아진다는 것은 뭐냐면 보이지 않는 것까지 꿰뚫어 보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이 얘기하듯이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그러잖아요. 믿음은 내가 바라는 것들을 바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실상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 속에 담긴 의미는 뭐예요? 내가 믿는 바를 실, 실현해 가는 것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꿰뚫어 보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피노자라는 철학자가 얘기했듯이 믿음이란 사과씨 한 알에서 과수원을 보는 거다 그랬거든요. 그렇죠? 이미 사과씨 한 알 속에 이런 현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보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눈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미래를 다 예측할 수 없어요. 유한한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리고 장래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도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할 수 없는 일도 너무 많아요. 역사 속에서 어떤 추세를 인간은 한꺼번에 바꿔낼 수가 없습니다. 또 인간은 자기의 죽는 날도 주관 못합니다. 이게 인간의 한계예요. 그죠? 전쟁이 벌어졌는데 전쟁아 좀 멈춰줄 수 없겠니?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실은 제가 하도 세상이 소란스러워가지고 저는 삼국유사에 나오는 그런 피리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피리. 어, 그 이게 이야기인데 어느 날 왕이 보니까 섬이 이제 바다에서 왔다 갔다 하더래요. 그래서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저 섬에 뭐가 있나 하고 보니까 대나무가 있는데 밤에는 이렇게 하나가 되어 있다가 낮에는 둘로 쪼개지는 이상한 대나무예요. 그래서 이제 배워오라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피리를 만들어요. 피리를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그 피리를 불면 흉흉하던 물결들이 막 잠잠해지고 거칠었던 사람들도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것. 전쟁도 끝나고 이런 되는 거예요. 그 피리 이름이 만파식적이라는 피리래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만가지 파도를 잠잠하게 하는 피리. 여러분, 이런 게 있으면 참 좋겠는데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피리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찬양입니다. 찬양. 여러분, 찬양으로 세상의 거친 마음들을 잠잠하게 해줘야 하는 거죠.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고 어, 전쟁을 잠잠하게 하거나 모면할 수도 없지만 우리는 내가 유한하다는 사실 받아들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한한 인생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미할 때 그 하나님을 찬미하는, 찬미하는 노래가 여러분의 행동이 그 만팍씩 평화롭게 하는, 세상을 막 평화롭게 하는 거예요. 평화롭게 하는 거. 이게 우리의 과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의 노래가, 여러분의 행동이 만파식적의 피리가 되어가지고 여러분의 소리가 들려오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따뜻해지고 부드러워지고 화해하고 사랑하고 그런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지혜로운 사람인가? 그죠? 아, 때에 맞는 처신할 줄 아는 거, 지혜, 겸손입니다. 그 겸손한 마음으로 어, 정말 자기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또 유한한 인생 가지고 하나님 찬미할 때 사람들이 따뜻해지고 화해와 사랑이 일어나는 내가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고요. 오늘 특별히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어, 찬양팀 그리고 성가대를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제 마음에 확 다가오는 게 어, 찬양팀 또 성가대 이렇게 변화가 많은데 하나님 그 찬양팀과 성가대 가운데 하나님 찬미할 때 정말 사람들이 따뜻해지고 화해와 사랑이 일어나는 그런 찬양팀과 그런 성가대 되게 해주십시오. 모든 그런 어, 모임마다 정말 그 찬미하는 입에서 나오는 그 찬미가 하나님 정말 평화가 일어나는, 만연하게 일어나는 그런 복된 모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가지고 아버지, 아버지도 아버지 기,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내가 그 만파식적의 그런 아버지 사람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이 아버지 뜻하신 타이밍을 잘 아버지 분별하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아버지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 되게 아버지 내가 되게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만파식적의 아버지 비리가 되어서 아버지 내 입술에서 나오는 찬미와 찬양이 아버지 많은 이들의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고 아버지 서로 아버지 peacemaking 아버지 사람들이 마음이 따뜻해지고 화해와 사랑이 일어나는 아버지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아버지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성품들이 아버지 일어나는 그런 복된 인생 아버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들어 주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 겸손한 마음으로 정말 높은 관점에서 나를 바라보니까 내가 얼마나 유한한 인생을 살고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어, 높으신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 찬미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따뜻해지고 화해와 사랑이 일어나는 내 삶 되게 하시고, 또 특별히 어, 찬양팀과 또 성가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 어, 복된 인생들 되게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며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네.